다들 어떤 상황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데 나는 주식이 없고, 어떤 지역의 부동산은 폭등하는데 나는 저 집을 살 돈이 없고, 이런 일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 원인에 대해서 근본을 이해할 수 있어야만 우리가 세상에 대한 불평을 좀 덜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불평보다는 내가 어떻게 해야 남들과 뒤지지 않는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불평등하게 돈이 한 곳에 쏠리고 자산이 한 곳에 쏠리는 그 이유를 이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부의 양극화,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이것을 촉발했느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022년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벤 버냉키 전 연준 의장이 이 부의 양극화에 일정 부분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설명드리는 것으로 오늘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벤 버냉키는 알고 있다시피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인해서 촉발된 리만 브라더스 사태, AIG 부도 직전 사태, 그 문제를 아주 성공적으로 극복하는 데 큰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공을 인정받아서 노벨 경제학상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 때도 미국의 경제를 성공적으로 잘 이끌 수 있는 원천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했었고, 그것을 모델로 전 세계 국가들이 어려운 COVID 사태를 잘 넘길 수 있었죠. 자, 지금은 2025년입니다. 2008년 <clears throat> 리만 브라더스도 지났고 2022년 코로나 사태도 극복한 2025년 지금은 금융위기가 문제가 아니라 불공정한 세상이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벤 버냉키는 어떻게 금융위기를 극복했고 그 여파로 지금의 불공정한 세상이 왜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 버냉키는 노벨 경제학상을 2022년도에 받습니다. 그때 그 직전인가에 나온 책이에요. 벤 버냉키의 21세기 통화정책이라는 제목으로 책이 나왔고요.
노벨 경제학상은 그 연준 의장을 끝내고 난 다음에 이제 받게 된 거고요. 실제로 Fed 의장 재직 중에 있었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의 극복과 그 아이디어는 기본적으로 자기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그 논문을 바탕으로 실행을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다 이 책에 녹여냈는데 Fed의 정책을 쉽게 설명했을 뿐만 아니라 이런 정책을 시행할 수밖에 없었던 의도, 그다음에 그걸 결정했던 당시에 많은 그 금융 그 Fed의 연준 이사들이죠. 그 사람들의 심리적인 내용을 다 설명을 하면서 어떤 정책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걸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내부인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정치적 역학관계라든지 심리 상태까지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는 책입니다. 저도 지금 다 읽지는 못했고요. 읽고 있는 중인데 되게 재미있습니다. 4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인플레이션의 상승과 하락, 세계 금융의 위기와 대침체, 이륙에서 코로나 팬데믹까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일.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요 대목인데, 하여튼 이분의 내용이, 이 책의 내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본인의 경험을 그대로 기술한 내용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미래에 대해서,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서도 읽어보면 우리가 미래를 좀 예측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이분이 이 책에 서술한 내용에도 있고 평상시 본인의 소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연준의 소신이기도 하죠. 연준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인플레이션을 잡는다. 이게 뭐 제일 중요한 거죠. 화폐 가치를 유지하는 거죠. 현재 전 세계 돈은 어떤 그 유형의 자산과 태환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1970년대 초에 닉슨 대통령이 미국이 갖고 있던 달러의, 미 달러의 금 태환 조치를 없애버립니다. 그때부터 모든 나라의 모든 돈은 그냥 종이 쪼가리입니다. 정부의 신뢰, 그 화폐를 발행하는 정부의 신뢰를 바탕으로 유지되고 있는 종이 쪽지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이걸 fiat money라고 합니다. 그냥 찍어내는 대로 화폐 기능을 하는데 많이 찍어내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생기죠. 그 인플레이션을 적절하게 2%에서 유지하는 게 미 연준의 기본적인 제1 목표이고 기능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인플레이션, 인플레보다 나의 집권, 나의 재선, 우리 당의 다수 의석 확보를 위해서 끊임없이 성장을 추구를 합니다. 실업률이 높아지는데 선거를 이긴 경우가 없습니다. 아버지 부시가 이라크 전쟁에서도 이기고 사막의 폭풍 작전에서 이라크를 몰아내고 승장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 대개는 그 정도면 재선됩니다. 근데 경기가 안 좋았어요. 근데 전통적인 그 경제정책에 입각해서 성장률에 집착하지 않고 내실 있는 경제를 이끌겠다는 게 아버지 부시의 목표였고 그 결과 재선에 실패합니다. 그때 클린턴 캠프에서 했던 유명한 얘기입니다.
바보들아, 아니 멍청한 놈들아, 뭐 이렇게 It's stupid. 아, 아니 stupid 저기 느낌표 적고 It's economy. 경제가 문제야라는 게 그 당시 그 저기 클린턴 후보 측의 선거 캠페인 내용이었습니다. 뭐 국제적으로 이라크전을 이겼다, 뭐 쿠웨이트에서 민주 그 저기 이라크의 그 후세인 정부를 몰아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표 찍는 사람은 결국 돈이다. Stupid it's economics 뭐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클린턴이 됩니다. 클린턴이 되면서 클린턴은 경제에 몰두했고 미국 경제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중국을 생산 기지로 삼게 되죠. 그래서 자격이 미달되는 중국을 WHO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그 후 거의 한 20년 가까운 세월을 인플레 없는 그런 고성장을 미국이 할 수도 있었죠. 어찌됐든 그 인플레이션을 막는 게 연준의 가장 큰 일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려는 연준의 목표에 또 하나 갖다 붙여주는 게 뭐냐면 그래도 고용은 안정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두 가지 상호 모순이죠. 돈을 많이 풀면 고용은 당연히 경기가 활성화되니까 좋아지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갈등을 늘 행정부와 연준이 하게 되니까 1951년에 재무부와 합의해서 연준은 보다 거시적인 경제 목표를 갖고 인플레이션 억제하는데 제1우선을 둔다는 게 합의가 됐고, 그 다음에 연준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그런 제도가 1951년도에 만들어졌죠. 근데 중요한 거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 절대로 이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 욕심이 있으면. 대표적으로 닉슨과 아스번즈라고 하는 그 당시 연준 의장이 그런 관계였습니다. 닉슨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돈을 마구 찍어내죠. 인플레이션 되면 또 돈을 확 줄였다가 또 찍으려면 또 찍고. 그래서 아스번즈는 연준 의장 중에서 최고로 무능한 사람이라고 아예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도 연준 건물에 가면 수위도 안 되는 거죠. 아스번즈라고 이름을 대면 무능한 연준 의장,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해서 달러 값을 폭락시킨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닉슨하고는 워낙 사이가 좋아서 자리는 좋은 자리 계속 영전을 합니다. 네. 그 인플레이션이 해결이 안 돼서 카터 때 등용된 사람이 연준 의장 중에 금리를 25%까지 올렸는데 그 25% 올려서 결국은 인플레이션을 잡아내죠. 그게 레이건 시대 때 미국 경제가 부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예. 그 연준 의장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예, 하여튼 그런 균형을 갖고 있는데 인플레이션과 고용의 관계는 끊임없이 변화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문제는 뭐냐면 그 평균 이자율이 장기간에 걸쳐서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이게 가장 낮게 평균 이자율이 유지가 됐던 게 그린스펀 연준 의장 기간 동안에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정말 대안정기라 그러죠. Great Moderation이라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인플레이션 없이 성장은 계속 지속되는 행복한 시기였습니다. 2008년 리만 브라더스가 터지기 전까지는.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평균 이자율은 점점 떨어지고 돈은 많이 찍혀 나오니까 이것들이 금융 시스템의 불안을 유발하게 돼서 위험 요소가 되고 있고, 현재 이게 가장 큰 금융위기에 촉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되고 있다. 거기다가 지금은 트럼프 정부에서 또 돈을 많이 찍으라고 연준 의장한테 끊임없이 압력을 넣고 있죠. 이런 문제들이 현재 연준을 위협하고 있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버냉키가 의장이 됐을 때는 비교적 안정된 상태에서 그린스펀의 바톤을 이어받았죠. 그러다가 리만 브라더스가 터졌고, 그때 공황을 막기 위해서 이제 버냉키는 헬리콥터 벤이라고 돈 찍어내는 일을 무한정 하게 됩니다. 평균 이자율이라는 건 그냥 보통 급격하게 인플레이션 없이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돈의 양을 그 수요와 돈을 공급하는 게 되게 자연적으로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경기가 좋으면 대출 받으려는 사람이 많을 거고, 경기가 나쁘면 대출 수요가 줄어들겠죠. 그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돈을 많이 공급을 하게 되면 금리는 내릴 거고, 돈이 쪼달리면 금리는 오르겠죠. 이게 대개는 시장에서 균형을 맞추게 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평균 이자율은 되게 낮습니다. 이자율이 낮죠. 왜냐하면 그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25%까지 올렸었고, 우리도 IMF 때 뭐 금리가 20%, 25% 됐죠. 지금 뭐 금리 2%, 3% 이런 단계잖아요. 많이 낮게 유지가 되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 자금 수요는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근데 돈은 엄청나게 많이 찍었죠. 이따가 뭐 다 자료 사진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그렇게 돈이 많이 찍히고 돈을 빌려서 뭔가를 하겠다는 사람은 많지 않죠. 그래서 금리는 낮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남은 돈들이 공중에 붕붕 떠다니면서 뭘 만듭니까? 그게 버블, 거품을 만드는 거고요. 현재 우리 부동산 값이나 주식의 활황에는 그런 버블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대개는 그 연준에서는 우리나라 같은 중앙은행에서 하고 있는 통화정책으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정책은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의 어떤 결정 요인은 되지만 이 통화정책 갖고 실업률이 어떻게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금리 낮춰라라는 얘기가 실업의 문제를 핑계를 대고 파월은 반대를 하죠. 예. 그러면 실업률이 현재 뭐 미국 같은 경우에 4%인데 그러면 완전 고용 상태거든요. 예. 고용이 더 나빠지면 금리를 낮출 거다. 5%대가 되면 낮출 거다 그러는데 별로 금리를 낮춘다 그래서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실업률이 변화가 크게 있지는 않다. 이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결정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금리입니다. 금리 올리면 인플레이션 안 되고요. 금리 낮추면 인플레이션 옵니다.
근데 금리가 낮아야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행복하죠. 자기 마음대로 뭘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통화정책 결정권자, 우리나라 같으면 한국은행 행장과 통화금통위원, 금융통화위원회 위원들이 결정을 하죠. 미국 같으면 Fed 의장과 12명의 연준 이사들이 정하죠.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정하는 결정이라는 거는 다음 달에 인플레이션율이 얼마나 떨어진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최소 몇 년은 기다리면서 목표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도 코로나 사태 때 금리가 9%, 인플레이션율이 9%까지 올라가니까 <clears throat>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5%, 5.5%, 6% 가까이 올렸죠. 그걸 계속 지금 유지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한 4.5%, 4.25로 낮췄군요. 네, 그런 식으로 금리를 가지고 계속 인플레이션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PCE나 코어 PCE가 지금 3%에서 오르락내리락 목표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트럼프는 자기 생각이 있으니까 임기 중에 이제 금리를 더 낮추라고 압력을 넣고 있고, 파월은 그렇게는 못하겠다. 이제 버티는 거고. 그런 과정 중에 이제 금리가 현재 시장 금리가 결정되고 있죠. 그래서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변수는 반드시 통화 정책하고 재무부의 재정 정책. 그러니까 시중에 돈을 fiat money를 어떻게 찍어낼 거냐, 중앙은행에서 금리나 repo를 이용해서 돈을 공급할 거냐, 통화 정책이죠. 연준 의장이나 우리 한국은행 총재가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재정 정책은 정부에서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찍겠다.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뭐 15만 원씩 20만 원씩 개인한테 돈을 나눠주겠다. 그게 다 국채를 발행하고 있거든요. 정부의 예산이 남아돌아서 하는 게 아니고 예산은 부족한데 국채를 찍어서 재정정책을 펴겠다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감세를 통해서 재정정책을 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서로 연준과 중앙은행, 한국의 한국은행이 행정부의 그 하고 있는 정책들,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은 늘 갈등도 있고 견제도 하게 되죠. 그래서 대개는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펴면 통화정책은 조금 보수적으로 매파들이 운영을 합니다. 그래야지 인플레이션이 안 생기거든요. 둘 다 동시에 움직이면 닉슨 때 같은 그런 해괴망측한 일이 벌어져서 금리를 25%씩 해야 되는 그런 불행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거를 카터 마지막에 시작해서 레이건 정부 때까지 계속해서 그 사람이 Fed 의장을 하죠. 한번 찾아봐 주실래요? 누군지? 그분이 연준 의장을 거의 8년인가 해요. 레이건 정부랑 거의 같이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극복하고 미국이 이제 경제가 되살아나게 되죠.
자, 실업률은 좀 다릅니다. 실업률은 통화 정책이 단기적으로는 실업 영향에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대개 건전한 경제에서는 실업률은 자연 실업률에 수렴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연 실업률이라는 게 뭐냐면 경제가 정상적이고 이렇게 완전 고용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본인이 보다 더 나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실업인 상태가 있죠. 이걸 이제 마찰적 자연 실업률이라 그러고요. 그다음에 어떤 산업이 사양 산업이 돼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경우에 생기는 자연 실업률도 있습니다. 그걸 구조적 자연 실업률이라고 하는데, 이런 자연 실업률은 경제가 완전 고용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실업률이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할 때 만들어지는 자연 실업률입니다. 대개는 좀 짜게 매기면 3%, 좀 넉넉하게 매기면 5%. 그래서 4% 언저리의 실업률은 어떤 나라에도 늘 있게 마련이다. 아니면 뭐 나는 경제적 여유가 돼서 좀 쉬고 싶다. 이런 실업률도 있죠. 그런 실업까지는 실업률 통계 안 넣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실업률 통계를 넣었을 때 4% 언저리가 있으면 이 국가의 경제 상태는 완전 고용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자연 실업률은 통화 정책이나 이런 걸로 조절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 내가 직장을 더 좋은 데로 옮기고 싶다. 회사가 우리가 지금 현재까지는 뭐 섬유를 했는데 반도체로 회사를 내바꾸겠다. 이런 경우에 생기는 실업이기 때문에 통화 정책하고는 무관하게 움직인다는 거죠. 통화 정책과는. 그래서 되게 인구 구성이 어떠냐. 요즘 젊은 사람들 험한 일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 실업은 실업이라고 이야기가 조금 그렇죠. 그다음에 노동 숙련도에 따라서 기업의 수요나 전략에 따라서 뭐 자동화를 많이 한다 그러면 실업률이 좀 생기겠죠. 구조적으로. 이런 것들은 다 자연 실업률 범위에 들어가는 거지 돈을 많이 푼다 안 푼다 하고 연관이 없다는 거죠. 그다음에 고용주나 노동자 사이에 노동시장이 유연하고 효율성이 있으면 자연 실업률이 좀 낮아지겠죠. 근데 고용시장이 경직돼 있으면 억지로 고용을 하고 있어야 되니까 나중에 회사가 파산하게 되면 실업률이 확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지 정부의 통화정책에 따라서 자연 실업률에 큰 변화는 없다. 그리고 실제로 중앙은행이 뭐 금리를 좀 낮추면 실업률이 순간 좀 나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시간 지나면 원래 자연 실업률이 되돌아간다. 그래서 경제가 건전해야 되지 정부에서 만든 규제나 압력 갖고 이 실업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자, 이런 논문들을 늘 연준 의장을 하면서 버냉키는 알고 있었고, 버냉키는 거기에 맞게 그린스펀이 만들었던 그 안정적인 1980년대 중후반부터 저금리의 적절한 성장과 적절한 낮은 인플레이션을 유지했던 정말 행복했던 시기가 80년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버블이 생기기 전까지, 서브프라임 모기지의 위기가 오기 전까지 거의 한 20년 가까이를 Great Moderation, 대안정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연준 의장이 됐으니까 별 큰 일 없는 그런 취임이었지만 어느 날 취임 중에 일이 터집니다. 리만 브라더스가 터집니다. 그때 이 사람이 전공했던 게, 이 사람 이제 과거 이력을 보면 53년생이고요. 하버드대 경제학과 수석 졸업했고요. MIT에서 대공황, Great Depression 1929년도 미국 월가가 몰락할 때 그때 그 상황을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러니까 대공황 전문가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교 조교수로 일하다가 프린스턴으로 옮겼던 1983년에 썼던 그 논문 제목은 금융위기가 대공황의 전파에 미친 비통화적 영향이라는 논문을 씁니다. 이때 같이 다른 영역에 있던 자기 동갑내기 다른 교수들 두 분, 다이아몬드하고 비기스라는 분인가 그분 세 분이 동시에 요 비슷한 논문을 쓰게 됩니다. 그 세 사람이 노벨 경제학상을 22년도에 받게 되죠. 그래서 non-monetary effect, 비경제적, 비통화적 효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돈 문제가 아니다. 미국의 대공황이 단순하게 돈의 문제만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논문을 씁니다. 그리고 노벨상 위원회에서는 이분의 이후의 논문들도 훌륭하나 이 논문에 상을 준다라고 논문을 콕 찍어서 <laughs> 얘기합니다. 예, 그 정도로 이 상을 줄 때만 하더라도 공황의 위기에서 벗어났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한 번 건너뛰었죠. 공황 위기를 극복했죠. 그 다음에 2020년도에 그 코로나 사태 때도 전 세계가 경제가 위축이 될 때 리만 브라더스 사태 해법하고 똑같이 돈 풀어서 해결하거든요. 두 번의 대공황의 위기를 이 사람의 논문과 이 사람의 아이디어를 갖고 극복을 했으니 당연히 노벨 경제학상을 줄 수밖에 없죠. 이 이후의 논문도 훌륭하나 이 논문에 상을 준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즉 뭐 영어 제목 그대로 보시면 돼요. 예, 영어 제목 보시면은 Great Depression, 대공황의 propagation, 퍼지는 거를 전파가 되는 것을 비통화적인 방법으로 Non-monetary effect of financial crisis. 예, 그러니까 경제 위기의 비통화적인 영향. 그게 뭐냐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은행의 신뢰가 더 큰 요인이 됐다는 논문이고요. 그래서 은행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서 두 번의 위기 때마다 정말 하늘에서 달러를 풀듯이 풀어제낍니다. 잠깐 대공황의 원인을 한번 거꾸로 살펴보면 전통적으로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원인을 얘기하지만 밀턴 프리드만의 통화적 설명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물건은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는데 소비가 없어서 그 통화량이 확 줄어서 큰 일이 벌어진 거다. 그때 돈을 충분히 공급했으면 되는데 그 당시 금융가에서는 미국의 달러가 다, 영국의 파운드가 다 금 본위제 금에 묶여 있었어요. 그래서 각 은행이 갖고 있는 금 보유량 이상의 돈을 푼다는 것은 사기다. 는 아주 고전적인 생각에 꽉 묶여 있어서 통화량이 늘지 않았고 유효 수요는 줄고 그래서 물건을 만들어도 팔리지 않고 회사가 안 좋으니까 주가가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니까 은행의 대출이 줄고 은행에 돈 맡겼던 사람들이 야, 은행도 부도날 수 있으니 그리고 돈을 받고 뱅크런이 벌어집니다. 버냉키는 그 뒷얘기를 하는 거예요. 밀턴 프리드만의 통화적 설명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것만 있었다면 그렇게까지 대공황이 오지 않았다. 그것만으로는 그 기나긴 위기가 설명되지 않는다. 공황의 파고가 깊어지고 길어진 것은 통화량 말고 금융기관, 뭐 쉽게 얘기하면 은행입니다. 은행의 뱅크런. 그리고 그 후폭풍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그래서 이 논문 제목에 non-monetary라고 비통화적이란 말이 들어간 이유가 돈의 문제였다면 돈만 풀었으면 되는데 돈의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벌어진 이 문제, 금융의 기관에 대한 신뢰 위기가 더 컸다 라는 걸 1984년도에 박사학위 끝나고 난 다음에 MIT 있을 때 썼습니다. 논문을. 이런 논문을 써서 공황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분이 연준 의장이었을 때 금융위기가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쓴 논문을 현실 경제에 직접 적용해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행운이라 그래야 되나? 예, 어찌됐든 전 세계적으로 뭐 불행한 일이지만 자기의 논문을 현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연준 의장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주요 금융기관들이 부도 사태로 내몰리면서 AIG 미국의 유명한 생명보험회사잖아요. 거기까지 부도날 정도면 투자은행이 부도나는 건 별 문제가 아닌데 보험회사가 부도나게 될 것 같으면 뭐 정말 경제가 파산이 되죠. 그때 자기의 논문을 그대로 현실에 적용할 기회를 가집니다. 운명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